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책 읽고 생각하고 글 쓰고 책생글의 핫쌤.
책 읽고 생각하고 글 쓰고 책생글의 뜨쌤입니다.
와! 선생님, 우리 너무 좋은 소식 있잖아요.
네. 어? 뭐요?
1000명!
아,
<laughs> 구독자 1000명!
아, 선생님 진짜 사람 놀래키는 재주가 있어요.
네, 얘기 없이, 그죠?
아유. 말 없이 그냥 갑자기 이렇게 훅 들어오면, 어? 네.
맞아요, 맞아요. 그거를 노렸어요. 네, 너무 많은 분들이 저희 또 구독을 눌러주셔가지고 저희가 이제 1000명 넘었잖아요.
<laughs> 네. 1,000명 별거 아닌 것 같은데요. 1,000명 모으려니까 정말 힘들더라고요.
저희는 정말 백주가 오빠를 위해서 옷을 만드는 <laughs> 기분으로 매일매일 많은 것들이 감사한 시간들인 것 같아요.
<laughs> 정말 고맙습니다.
네.
<laughs> 네.
자, 그래서 또 오늘 또 많이 궁금해하시는 주제로 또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네.
저희가 이제 지금 하고 있는 이제 수업의 명칭은 독서, 토론, 논술이에요.
음? 네.
독서, 토론까지는 괜찮은데 이게 논술이라는 것이 딱 붙으면 왠지 되게 좀 어려워 보이고 수준 높아 보이죠.
네.
오늘은 독서 수업이라고 한번 편안하게 하고 이제 이야기를 한번 나눠볼까 합니다. 저는 이렇게 어떤 질문을 많이 받냐면 언제부터 시작할까요?
네.
또 두 번째는 이제 상담 전화가 왔을 때 저희 아이 지금 너무 늦은 거 아닐까요?
결국은 두 가지 질문 다 시기를 말하는 거네요. 그죠?
그렇죠. 그리고 세 번째는 다른 아이들 이렇게 수업하고 있고 또 다 오래 하는 아이들인데 저희 아이 지금 들어가면 적응을 할 수 있을까요?
선생님은 그럼 뭐라고 그 질문에 답을 해 주시나요?
첫 번째는 이제 우리가 시기잖아요.
네, 네.
언제부터 하는 게 좋을까? 저는 일단 좀 한글을 좀 떼고 아이들 글쓰기 표현도 좀 가능하고 할 때부터 하는 게 어떨까라는 생각도 들고요. 요즘에는 아이들이 책을 많이 안 읽고 오더라고요. 선생님 입장에서는 너무 이렇게 좀 어렸을 때부터 하니까 좀 힘든 부분도 있어요. 그런데 초등학교 1학년 아이들이 지금 중학교 올라갔고 뭐 고등학생도 됐고 막 하거든요. 저는 일단은 좀 한글 좀 떼고 오고 이제 이렇게 해서 오래 하는 거를 추천드려요.
네, 저도 같은 생각이거든요. 굳이 시기를 얘기한다면 6살, 7살부터 시작하는 것은 좋되, 다만 문해력이 생길 때 글자를 보고 읽을 줄도 알아야 되고 최소한 글씨를 쓸 줄은 알아야 된다.
네. 네.
가끔가다 맞춤법은 틀리는 게 있더라도 자기 생각을 쓸 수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네.
저도 예전에 보면 6, 7살짜리들이 하겠다고 왔긴 왔는데 전혀 그게 안 되는 경우에는 하기 어렵고요. 그 다음에 또 이런 경우도 있었죠.
네.
그러면 좋다. 학교 들어갈 때 그러면 시작하라. 이렇게 해가지고 7살 후반기에 이제 온단 말이에요.
네네. 네.
그때는 진짜 또 어떻게 보면 적령기라고 볼 수도 있잖아요.
네, 맞아요.
그래서 그때 해도 아이마다 다 수준 차이가 나는 거예요.
네.
어떤 아이는 한글까지도 떼고 오는 아이가 있고 어떤 아이는 한글을 못 떼고 와요. 그러니까 엄마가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 아이는 책을 잘 못 읽는데 글자를 아직 모르는데 시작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돼요?
음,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네.
그런 애들이 한두 명 있을 때는 일단은 수업을 하자.
음, 음, 음,
제가 읽어도 주고, 그러니까 부모님도 좀 읽어주시고, 요렇게 하면서 그 책을 읽는 걸로만 일단 하고, 그다음에 글자 쓰는 것도 아이들의 생각을 말을 하면 제가 대신 칠판에다가 적어주면 아이들이 그걸 보고 또 쓰고, 뭐 이런 형태로 좀 했었단 말이에요.
음. 네, 맞아요. 그렇죠.
그렇게라도 하면 좀 아이가 한 발 한 발 담궈가지고 오랫동안 갔으면 좋겠다.
음, 음,
조금이라도 더 많이 했으면 좋겠다라는 욕심 때문에 그렇게 한 거죠.
음.
아니면 너무 일찍 시작해서 정말로 적응을 못하고 그만두는 경우도 있긴 있죠.
있어요, 있어요.
예.
전혀 표현을 못하는 경우죠.
네. 그러면 아이 스스로도 자기가 자존감이 떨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주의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그 시기는 그 아이에 맞는 시기를 적절하게 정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선생님들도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음.
유치원 아이들이 이제 들어왔을 때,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음. 음.
어떻게 가르쳐야 되지? 하실 것 같은데, 저는 이제 이때는 뭐 어떤 학습지 같은 어떤 그런 수업보다는 재미로, 그러니까 선생님이 책도 좀 많이 읽어주시고, 놀이도 좀 많이 넣고, <laughs> 저는 그때 막 문방구 가가지고 아이들 놀거리들을 다 사가지고 왔었어요.
음. 음.
그래서 뭐 비누방울도 불어보고 있잖아요, 선생님. 종이도 던져보고. 그러니까 엄마랑 요즘에 많이 그런 걸 못하는데, 그렇게 수업을 하고 나니까 재밌어 하는 거죠. 근데 단 이제 수업과 연계되는 그런 것들을 많이 했어요.
음.
표현하는 좀 재미있는 수업에 대한 거를 선생님들도 연구를 하시는 게 좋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린아이일수록 손이나 몸을 움직여서 하는 활동에 반응을 많이 하잖아요. 그리고 독서 토론이고 논술까지 하려면 가만히 앉아서 1시간 반을 해야 되는데 이 어린아이들이 그 집중력이 그만큼 되지도 않아요.
네. 네. 네, 맞아요.
그리고 뭐 조금만 하면 엉덩이가 막 그냥 들썩들썩하고 뭐 하고 싶어서 돌아다니고 막 이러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아이들은 또 한 모든 막 6명씩 할 수도 없어요, 수업을.
네. 음.
그냥 진짜 해보니까 2명, 3명 그것도 적당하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 아이들하고 같이 놀아주면서 책도 읽어보면서 역할극도 해보면서 책도 읽어주는 것도 동화 구연식으로도 해줘야 되고 막 이러다 보니까 손이 많이 가요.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정은 들겠지만요.
네.
예.
저는 그래서 막 이야기 양탄자라고 해가지고 바닥에다가 커다란 천도 막 깔아가지고 그 위에 아이들 보고 이 양탄자다고 한번 이야기 속으로 날아가 볼까요? 막 이제 이렇게 하면서 보람된 건 있어요. 아이들이 왜냐면 실력이 아무래도 팍팍 늘어요.
그쵸. 왜냐면 그쵸.
안 하던 걸 하니까.
스펀지가 물 흡수하듯이, 그 다음에 하얀 도화지에 우리가 그림을 그리듯이 그냥 바로바로 이렇게 효과가 나오기도 해요.
네. 음,
왜냐면 정말 순수한 그 영혼 자체니까.
음.
그래서 효과를 많이 볼 수도 있고 아니면 또 아닐 수도 있고.
나이가 저희도 자꾸 먹다 보니까 어째 그렇게 귀여워요. 막 돌아다니는 친구가 하면 좀 힘들었었어요. 근데 지금은 돌아다니건 뭐 하던 막 호기심 엄청나지 않아요? 이거저거 다 열어보고.
근데 그게 왜 이렇게 귀여운지 한번 해보시는 게 맞다는 정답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왜냐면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아무도 몰라요. 정말 베테랑 선생님이라고 하더라도 아, 이 아이 뭐 해서 내가 수업을 계속 갈지 아니면 이렇게 좀 짧게 하고 끝날지 이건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처음에는 아이들이 이것도 공부라고 생각해서 다들 안 갈라 그래요. 엄마들이 그러잖아요. 애한테 물어보고 애가 간다면 갈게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것도 다 학원이라고 생각해서 안 올라 하거든요.
그렇죠.
제가 지난달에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근데 엄마가 하시겠다고 연락이 왔는데 또 이러는 거예요.
네.
며칠 뒤에. 선생님 정말 죄송해요. 우리 애가 공부하기 싫다고 지금도 다니는 게 너무 많다고 안 한다고 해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요 한 달만이라도 해봐라. 응?
네, 맞아요. 네, 네.
일단 한 달만 해보고 정 못하겠다고 하면 제가 그만두게 할게요 이랬어요. 그러니까 일단 한 달만 해보자 그랬어요.
네, 네.
그런데 얘가 첫 주서부터 너무 재밌어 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머니도 뭐라고 하시냐면 아, 우리 누구가 정말 수업을 좋아해요. 매일 가고 싶다고 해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어머니가 오히려 저한테 아우 선생님 고맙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 제가 오히려 고맙다 그랬어요. 아니에요. 어머니가 제가 다시 설득을 했을 때 오케이 승낙을 해주셔서 이렇게 된 거다. 만약에 어머니가 거기서 아우 나 그냥 애가 싫어하니까 안 할래요. 이렇게 돼버렸으면 이런 기회도 없었을 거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오히려 제가 어머니께 오히려 감사드려요. 이런 기회를 주셔서 이렇게 말을 했거든요.
근데 정말 이해는 돼요. 왜냐면 처음 할 때 다 두려움도 있고 잘할지 이제 이런 생각들도 있는데 한번 해보시고 아이하고 이제 수업이 맞을 수도 있고 또 때로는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저하고는 안 맞지만 또 어떤 선생님하고 맞을 수도 있고 다양한 경험을 통해서 아이들이 이렇게 말랑말랑하게 뇌를 키울 수 있도록 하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질문. 너무 늦은 거 아니에요? 이렇게 연락이 오세요. 보통 이제 고학년에서도 그렇게 질문을 하시는 경우도 많은데 이제 한 3, 4학년 질문도 많이 하시거든요. 선생님 생각은 어떠세요?
3학년도 약간 늦긴 늦었다. 왜냐면 7살, 1학년, 2학년 이렇게 시작하는 아이들도 있는 거에 비하면 3학년도 늦었다라는 거죠. 3학년이 되면요, 벌써 자기가 좋아하는 책 종류가 정해져 버려요. 벌써 이미.
네.
그래서 편독할 확률이 높은 거죠. 3학년 되면 1, 2학년하고 다르게 그 교과목이 확 달라져요. 갑자기 확 어려워진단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3학년 돼서 어머니들이 많이 우리한테 문의를 하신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런데 저는 그 대비를 하기 위해서라도 미리 했었어야 된다. 그러니까 3학년만 돼도 약간 늦은 감이 있다. 그렇지만 더 5, 6학년보다는 늦진 않았다. 이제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늦게 시작했다고 해서 다 늦은 건 아니고 이 아이가 뭐 늦게 시작해서도 6개월 만에 팍 다른 친구들을 따라잡을 수도 있잖아요. 아이마다 다 다르니까.
맞아요. 그렇죠.
그다음에 일찍 시작했다고 하더라도 아직까지도 많이 발전하지 않은 이런 상황도 있을 거고 어떻게 하느냐가 저는 중요한 것 같거든요.
맞아요.
예.
저는 이렇게 대답을 하죠. 늦지 않았습니다.
어느 순간에도요?
네. 전 지금 결정하신 게 정말 대단하십니다.
진짜?
이렇게 얘기해요. 정말 전 늦지 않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냥 단 이제 앞으로 가는 길이 더 중요한 거죠.
이제 선생님들이 그 학년에 맞춰서 들어오면 이 아이를 이제 만들어가기 시작을 하실 건데, 좀 하다가 이제 아이가 힘들죠. 당연히 안 읽던 책도 읽어야 되고 어머니는 그거에 대한 잔소리를 또 좀 하셔야 되는 부분도 있고, 어떤 아이들이 뭐 다 들어와서 이 수업이 다 재밌진 않거든요. 그러면 이제 아이도 그렇고 어머니도 그렇고 끈기를 가지고 가는데, 저는 어머니들한테 얘기하는 게 정말 사실 꽃은 중등부에서 피어난다. 여기까지 온 이유는 중등부 수업을 위한 거고, 또 선생님도 수업해보지만 이 아이들이 잠시 중등부 이렇게 딱 넘어가면 뭔가 생각이 멈춰있는 듯한, 뭔가 이렇게 답이 없는 듯한 느낌이 좀 들거든요. 그 대화가 일단 어른들하고는 없잖아요. 그래서 요때 이렇게 책을 읽고 선생님과 토론을 하고 아이들과 소통을 하면 이게 정말 가치 있는 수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정말 해야 될 때는 고등학교인 것 같아요. 좀 길게 보시고 지금 들어오는 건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 어떤 아이는 책을 잘 읽고, 어떤 아이는 글쓰기를 잘하고, 어떤 아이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지만 분위기를 더 잘 살리고 만들고, 이건 아이들만의 능력이거든요.
제일 중요한 게 사실은 꾸준히 하는 거죠.
네.
만약에 3학년만 하고 훌딱 그만두고 이러면은 그냥 제자리인 거죠.
이른 시기에 시작한 아이들하고는 참 정이 깊어요.
맞아요. 맞아요.
이 아이들 진짜 계속 정말 잘 되기를 저희가 바라고 있거든요.
진짜 자식 같죠, 사실은요. 예.
자식보다 더 잘해주죠, 선생님.
맞네요. 우리 자식들은 일주일에 한 번 못 보는데. <laughs>
대화도 더 많이 하고 더 엉덩이 두들겨주고 응원해주고, 이 녀석들은 우리가 이렇게 사랑하는 걸 아나. <laughs> 세 번째로 많이 받는 질문이, 선생님 그럼 그렇게 오래된 아이들 저희 아이가 들어가면 잘 적응할 수 있을까요? 이거예요.
아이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적응할 수 있다.
네.
네, 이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적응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말을 잘 안 하는 아이라고 하면서 걱정을 하신단 말이에요. 우리 애는요, 어디 가서 말을 잘 안 해요. 그래서 그 아이들 지금 계속 하고 있는 아이들은 오래 했으니까 잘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 애가 지금 들어가면 괜히 잘 못하고 오히려 더 주눅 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그렇지 않다거든요. 어머니가 바라보는 아이와 또 아이들 속에 와 있는 아이는 또 다를 수 있거든요.
그렇죠.
예, 문제될 게 없어요. 그래서 어머니들 정말 많이 걱정을 하셨는데 여기 와서는 말을 하거든요. 그러면 말로 그럼 100% 못하면 글로라도 표현을 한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그 아이 생각을 말이든 글이든 얼마든지 표현을 하고 간다. 그러다 보면 사실 진짜 비슷해요. 3학년 모둠에 요번 달에 들어온 아이나 1년 된 아이나 <laughs> 그 다음에 2년 된 아이나 좀 비슷하다라는 거죠. 물론 조금 더 디테일한 측면에서는 할 수는 있지만 그 또래들이 가지고 가는 건 기본은 비슷한데 다만 이런 건 있어요. 차이는 분명히 있긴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네, 분명히 있어요. 네, 글 쓰는 걸 보면 수업을 오래 한 아이들은 딱 뭔가가 체계가 잡혀 있다라는 거예요. 생각도 착하면 척 나오고 이렇게 되는데, 지금 이제 시작한 아이들은 조금 서툰 면은 있지만 그래도 얼마든지 개인의 능력이나 노력으로 그거를 메울 수가 있다.
사실 선생님도 되게 아이들 오래 하는 편이잖아요. 우리 논술이 정말 도움이 많이 되는 건 아이들이 장기적으로 이렇게 오는 거예요.
네, 네.
그죠? 막 1학년 때 <laughs> 왔던 아이가 지금 뭐 중학생도 되고 뭐 고등학교까지 올라가서 저희하고 이렇게 돈독하게 정도 쌓고 하는데, 가끔은 이 새로운 아이로 인해서 이 분위기가 확 바뀌어요.
맞아, 맞아. 맞아요.
아이들이 이제 편해지다 보니까 이제는 <laughs> 이 선이 없어져서 서로 편하게 막 하다가 새로운 친구가 오면 긴장이 되고, 제일 열심히 하는 거는 새로 들어온 친구가 제일 열심히 해요. 다른 애들은 이제 뭐 예를 들면 뭐 글을 뭐 써볼까 막 이러면 뭐 있잖아요. 자기네들이 꿍시렁거리는 게 있는데 새로운 아이들은 되게 열심히 한단 말이에요.
아니, 우리는 그 새로 들어온 아이로 인해서 다른 애들도 열심히 하던데 왠지 잘하려고. 네.
저희는 그날 더 떠들어요. 왜 선배 행색하는 거 있잖아요. 그날 다 선생님에 대한 정보 애한테 다 얘기해주고, 우리는 일단 첫날 아이 한 명이 오면 요 녀석들이 뭘 그렇게 가르쳐 주려고 하는지 <laughs> 저는 일단 필요가 없는 것 같아요.
네.
아니 뭐 글은 어떻게 써야 되고 이거 설명도 다 해주고 어떤 애는 책도 펴주고, 참 우리 동네 애들이 이렇게 친절한지.
아, 선배 역할을 해보고 싶으네요.
저희 애들이 그래요 조금.
저는 그 독서대 여기에다가 아이들 입회한 날짜를 다 적어놨어요. 네. 그러면, 아니, 그걸 왜 적어놨냐면, <laughs> 아니, 수업하면서 그걸 보고 아이들을 얘기하거든요.
재밌어.
그리고 아, 요 정도 된 아이는 요 정도가 나와야 된다. 이런 어떤 내가 감을 잡기 위해서라도 그게 필요한 것 같고, 또 아이들한테 이래요.
아, 맞아.
가끔가다. 아, 누구누구는 아유 벌써 짬밥이 얼마나 됐네.
아, 또 세워주시네요.
이런 거 있잖아. 아유 선배네. 그러니까 누구누구는 얼마 됐으니까 누구누구가 훨씬 오래됐으니까 훨씬 더 잘 써야 되는 거 아니야.
맞아요, 맞아요. 그런 거 있어요.
막 이런 거 있죠.
그런 거 있어요.
약간 이렇게 건드려 주는 거죠.
네.
그럼 애들이 막 난 얼마 됐는데 니는 얼마 됐어? 막 이렇게 또 얘기하는 게 있어요. 근데 그런 용도로 제가 씁니다. 그러니까 얘가 이 정도 됐으면 이만큼 하고 있어야 된다. 그리고 아, 이 정도 됐는데 제가 생각하는 그 기준에서 아직까지 부족하네. 그러면 얘를 좀 이거를 좀 더 보완해 줘야 되거나 또 부모님한테 좀 협조를 부탁드리거나 뭐 이렇게 하는 그런 용도로 쓴단 말이죠. 그래서 아이들을 독려하는 거죠. 이거를 가지고. 그럼 아이들이 지네가 오히려 가끔가다 물어요. 쌤, 제가 짬밥이 얼마 됐죠? 막 이래요. <laughs>
선생님하고 수업하는 아이 중에서 얘는 화석이야, 오스트랄로피테쿠스야 이렇게 표현해 주거든요. 참 아이들은 자기가 오래 다닌 거에 대해서 되게 이렇게 뭔가 좀 뿌듯함이 있는 것 같아요. 언제 적응해요? 이런 거는 걱정 하나도 안 하시는 게 딱 들어오면 아이들이 일단 자기네가 다 알아서 <laughs> 도움을 줘가지고 그래서 저희는 일단 수업하고 나면 재밌다는 얘기는 많이 듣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쵸. 예. 첫 수업하고 갔을 때 아이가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도 선생님이 되게 신경을 많이 쓰잖아요. 부모님이 분명히 물어요. 오늘 처음 수업 갔다 오면 오늘 어땠어 수업? 이렇게 물으면 애들은 재밌었어 이 한마디예요. 그죠? 다른 거 없어. 뭐 유익했다라든가 뭐 했다든가 이런 거 다 적고 그냥 재밌었어 없었어 요 두 가지 중에 하나를 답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그걸 보고 엄마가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제 너 집에 간다.
<laughs>
이제 엄마 바로 문 앞에서 오늘 어땠어? 이거부터 물어볼 거야. 이렇게 얘기해. 그래서 연습도 시켜서 보내요. <laughs> 그리고 얘가 재밌었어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 안 돼. 너 오늘 집에 못 가겠다. 막 이렇게 해가지고 조금 더 뭐가 붙도록 뭐 아니 뭐 그런 것도 안 보내주면 안 될 거예요.
아주 재밌었어요. 이렇게?
뭐 이런 것도 시키고. <laughs> 재미나게 우리가 수업을 잘하고 있으니까 뭐 적응하는 거 언제 보내야 되는지 이제 이런 거는 좀 내려놓으시고 일단 선생님을 믿으신다면, 왜 소문 듣고 가시거든요.
네.
그래서 그 선생님 믿으시면 되고 어머니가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 거예요. 아이에 대해서 좀 부족하게 느끼는 거 이거 선생님한테 잘 전달을 하시면 그 맞춰서 저희가 또 하죠.
네네.
신경 써서.
그렇죠. 처음에 상담할 때 이미 그런 얘기가 오고 가잖아요. 저는 이제 독서 평가도 하거든요. 그러면은 그 평가를 가지고 아, 이 아이는 이러이런 부분이 조금 부족하고 요러요런 부분은 잘 되어 있네요. 이러면 엄마들이 아, 선생님 어떻게 하셨어요? 이러면서 또 얘기를 해요. 그러면 제가 그럼 요런 부분을 더 중점적으로 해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믿는 거죠. 그러니까 아는 거죠.
그쵸.
그러니까 객관적으로 아이를 그걸 벌써 평가하고 들어가고 요런 거 맞춰주겠다고 하면 엄마들은 오케이.
어머니들이 제일 걱정하시는 게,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많이 해요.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저희는 일단 책을 읽고 하는 수업이기 때문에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는 될 수가 없고, 그리고 때로는 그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것이 또 이치에 맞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어머니 그 관점으로 보시니까 그런 거죠. 그래서 말할 수 있는 수업 이런 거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네.
네. 자, 오늘 저희가 이제 세 가지에 대한 대답을 해드렸는데 잘 말씀드리고 싶은데 쉽지는 않아요. 그죠, 선생님?
네. <laughs>
네. <laughs> 그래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저희 밑에 댓글을 남겨주시거나 아니면 메일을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